오! 이것은 극번 운. 안녕하세요, 스쿠나입니다. 드디어 할 게 생겨서 왔어요. 할 게 뭐냐면 그냥 죠고 패기예요. 네, 조고를 팰 수 있다. 기존 조고와 다르다. 더 센 조고를 팰 수 있다. 그런 거죠. 더 센 죠고. 이거 뭐지? 에? 이런 걸 줬어? 당장 해! 이거 무슨 뽑기야? 이건가? 이거 뽑기를 줬어? 어?
呪いの何たるかを分かっていない。
당장 해. 저기서 무조건 톡에 먹는다.
わしにかなうと思うているのか。
응? 뭐야? 조고잖아.
さて、
조고는 스쿠나를 이길 수 없어. 평타.
ほら、頑張れ頑張れ。
어? 죠고 괜찮아. 쓱. 영역전개 못할 텐데. 내가 막을 거거든.
怯えていい。
어? 뭐야?
領域展開、鉄地戦。
오.
不愉快だ。
오.
怯えていい。
죽으세요.
何が
끝. 역시 약하군. 이거 뭐야? 아, 속성 3명 이상 넣고 해야 돼? 그거 하면 뭐 주는데? 파랑 속성 3명 이상 넣고 하면 뭐 주는데? 이거 더 주는 거야? 안 해. 그래도 해야겠지? 왜 이렇게 귀찮게 만드는 거야? 씨벌. 최강 조합으로 가죠. 죠고 큰일 났다. 죠고 좆됐다. 죠고 한방 맞자.
可愛く叩きな。
이 정도 해도 충분할 거예요.
ぶっ飛ばしち ゃって。
너무 세거든. 맞죠?
やるぞ。
이거 영역전개는 무조건 보는 건가?
可愛く叩き。
빨리 쓰고 가라.
これで様子見かな。
너무 약합니다. 예? 지금 너무 너무 약해요. 아직까지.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근데 그래도 약해. 그게 조고야. 시부야 조고가 나온다면 달라질 수도.
わしにかなうと思うているのか。
뭐야?
舐められるのはごめんだしね。
조고잖아. 녀석 영역을 전개하려고 하잖아. 당장 저지해.
みんな頑張って。
죽어. 싹. 가볍게 터치. 이 고조도 옛날 고조긴 한데 미쳤어.
可愛く叩 きな。
어떻게 평타 한 방에 40만 있더니? 미친놈이니?
領域展開、外観鉄地戦。
変な感じ。
내가 영역전개를 맨날 봐야겠어?
不愉快だ。
걔 밥놈이.
そう
끝! 진짜 죠고 별거 없거든요. 네. 그래.
可愛く叩き直す。
그래, 대충 해.
ぶっ飛ばしちゃって。
これで様子見かな。
네, 죠고 한 방이면 돼. 아, 고조지? 어. 아니, 뭐 이름이 비슷하게 생긴 거야, 둘은.
思い知らせてやろう。
끝!
そう焦るなよ。
왜 이렇게 세? 아, 자, 스캠도 세긴 한데 역시 고조가 최강이네, 아직까지는. 스캠이 고조를 넘어서려면 시부야 스캠 나와야 된다. 자, 이 이벤트에서 가장 센 죠고. 하지만 한 단계가 더 있어요.
みんな頑張って。
そう焦るなよ。怯えていい。
야, 그래도 좀 버텨준다. 역시 가장 센 죠고라 버티네요.
これで様子見かな。
이 녀석 영역을 아직도 들고 있잖아.
不愉快だ。
그냥 죽어줘.
ぶっ飛ばしちゃって。
これで様子見かな。
아, 스캠 확실히 좀 약하긴 하다. 오! 이것은 극번 운! 진짜 시부야 조고의 극번은 저렇게 초라하진 않겠죠?
頃合いだな。
예, 궁극기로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럼 잘가, 죠고. 고생했어.
これで様子見かな。
안 죽었고요? 이게 안 죽네. 어? 죽었잖아. 역시 스캠 최고다. 어, 뭐야, 다 했잖아. 그럼 이제 혼자서 잡을 수 있나 볼까요? 스캠 테스트 갑니다. 조슥대전 시작. 자, 조슥대전입니다.
領域展開、外観鉄地戦。
버틸만해? 안 아파? 그렇게 안 아파? 반전술식!
不愉快だ。
발동 안 했고요. 그냥 조금만 팰까? 명치 한 대 맞으시고. 스캠 반전술식 써줘! 이 새끼 반전술식을 안 쓰네? 미쳤어!
ほら、頑張れ頑張れ。
어어? 어어?
不愉快だ。
스캠! 가는 거야? 스캠 가는 거야?
怯えていい。
가긴 누가 가, 이 새끼야. 바로 영역전개.
領域展
후쿠마미지티.
熊水。
진짜 잡겠는데? 이제 반전수식 써야 되지 않을까? 스캠? 이 새끼 반전수식 왜 안 쓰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반전수식 안 쓰네? 빨리 반전수식을 써, 스캠. 그렇지. 이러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스캠. 죽는 줄 알았잖아. 어? 맞다. 버프가 디버프. 맞다. 버프가 있었지. 하지만 괜찮아. 반전수식. 그렇지. 이렇게 버텨나가는 거야, 스캠. 할 수 있어, 임마. 너 할 수 있어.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이런 금방진 새끼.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너 뭐야? 스캠 반전수식 제발. 스캠! 스캠 여기서 갈 거야! 네, 갔고요. 잘 가. 아! 그래, 죠고. 너가 이겼다. 한 번 더 해. 넌 뒤졌어. 또 안 쓰네, 이 새끼. 그냥 죽어, 임마. 이건 잡겠지? 아! 한 틱이 부족하네. 스캠. 아야. 아야, 반전수식 써! 써야 해! 아, 영역전개 또 써? 이 새끼 뭐야? 어, 나의 완패다. 죠고. 한 번만 더 해볼게. 아야. 네, 그렇습니다. 아직 손가락이 별로 없는 스쿠나는 죠고를 이길 수 없어요. 그쵸? 이제 진짜 게임. 생명력 다운. 이거 쓸까? 쓰고. 뭔지 몰라. 써. 피해량 up인가? 번역해줘 파파고. 적 전체 피해 40% 증가. 아, 그럼 죠고의 피해가 40% 증가한다는 거죠? 하면 안 됩니다. 바로 도망가. 그럼 이거는 적 전체 HP 50% 증가겠죠? 이거를 해. 피가 많아봤자 족밥은 족밥이야. 아, 이것도 좋다. 이거. 오케이. 이러면 S급 죠고가 됐어요. 바로 조죠.
さて、その力どの程度か見せてもらおう。
S급 죠고 상대해보겠습니다. 얘는 S급 죠고예요. 아픈가? 엄청 아프네. 하지만 뒤에 두 형님들은 아프지 않다.
変な感じ。みんな頑張って。
そう焦るなよ。
오, 딜 들어간다, 딜 들어간다. 에? 오! 운!
変な 感じ。
엄청 센데? 역시 S급 죠고 강력하군. 이거 고조가 힘을 좀 써줘야 될 것 같은데요. 고조의 힘을 모읍시다.
授業を始めよう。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
切り裂け。
야, 이거 엄청, 엄청 센데? 야, 이 새끼야!
変な感じ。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한 번 더 모아. 풀 차지.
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
이런 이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선생님 죽지 마요. 에이 씨발 모르겠다. 그냥 해.
これで様子見かな。
아, 깰 수 없어, 깰 수 없어. 제발 죽지 마. 어? 운. 아, 저걸 쓰냐. 하필 써도 이 새끼.
それじゃおしまいにしよう。術式反転。
이거 좀 빡세다. 아직 한 칸도 못 깎았어. 어이 어이 죠고.
はーい、今がチャンスだよ。
너 왜 이렇게 센 거야?
そう焦るなよ。
일단 스캠 하나로 잘 해보겠습니다.
じゃあ、あと頑張ってね。
스캠 해보자구. 스캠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아 근데. 아, 못하겠네.
焼き切ってくれるわ。
어?
行け、枯れ基中。
이 녀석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어? 가는 거냐? 어?
いいぞ。
아니 뭐야? 내가 괴물을 만들어 놨잖아. 너무 세잖아 이 새끼야. 이거 낮춰. 이 피통 낮춰. 피통 너무 높아. 이래 모르겠다. 이렇게 해볼까? 무량공처 들고 올까? 무량공처 한 해? 무량공처 쓰면 깰 것 같은데? 자, 보여줘. 고죠 사토루.
領域展開、無料空所。
에. 무량공처 상태의 죠고.
みんな頑張って。
오케이. 일단 깼어.
相手の動きが鈍ってる。
일단 깼고 필살기 아끼고
頃合いだな。
切り裂け。
잡았다. 오케이. 이제 다음이 중요해. 다음이 중요한 거야.
できてる。
일단 선 영역 전개 갈겨. 스쿠나 대기.
ブスな少年、可愛く叩き直す。
어? 뭐야? 딜이 없잖아.
行こっか。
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필살기 게이지 쌓았어요. 오케이.
ほら、頑張れ頑張れ。
오케이. 아, 맞다. 이거. 아, 맞다.
変な。
필살기 게이지 <laughs> 사라지지? 왜 이렇게 까다로운 거야, 이 새끼 이거. 이래서 쓰면 안 됐다니까? 이거 해볼만한가? 아, 죠고 잘 가라. 아니, 고죠 잘 가.
みんな頑張って。
퇴근해, 고죠. 잘 가라.
頑張れ頑張れ。
아쉽다, 아쉬워. 에.
その程度か。
근데 여기서 스캠이 궁을 쓸 수 있다면 이거
変な感じ。
不愉快。
잘 버티지 않을까요? 아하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その 程度か。
괜찮아, 괜찮아. 반전술식 썼어. 괜찮아, 괜찮아. 복마어주자.
ぶっ飛ばしちゃって。
領域展開。熊水。
아, 한 틱이 아쉽네. 한 틱도 아니지. 예, 여러 틱이 아쉬워요.
おっと。
하지만 깬 거 같죠, 뭔가?
準備、切り裂け。
ほら、頑張れ頑張れ。
이거 깼다. 깼다, 깼다. 얘네 두 명이 상당히 잘 버텨줬어. 아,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구나.
やるじゃん。
근데 뭐 어차피 깼네?
相手の動きが鈍って。
어차피 깼잖아.
さて、
잘 가, 죠고. 끝!
怯えていい。やはり弱いな。
어, 형이야.
S급 고죠. 아니 죠고 컷! 이야, 뭐야 이거. 많이도 준다. 200개. 200개 아니구나. 180? 아니 200개 주지 180이 뭐야? 그냥 200개 주세요. S급 죠고 어찌어찌 잡아냈어요. 하하하. 아주 강력했어. 너 아주 강력했어. 난다 코레와. 아주 강력했어 죠고. 고생했다. 근데 뽑기가 중요한데 이거 뽑아야 되는데 아직 못 모았지 이거. 이거 아직 못 모았지. 아, 5천까지 쌓고 여기서 바꾸는 거겠지? 그러네. 그래, 뽑기가 중요한 거야. 뽑기. 사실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사실 이런 건. 자, 무료 티켓 10개 모아왔습니다. 무료 티켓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냐? 일단 얘는 아니에요. 미화는 아니고요. 나나미? 나나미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먹어야 되는 건 바로 토게. 우리 토게군 정말 좋거든요. 이거 무조건 먹어야 해. 토게군. 토게군 확률 좀 볼까? 0.5%네? 이거 3명이라 0.5%인가? 이거 원래 0.7%인데. 아, 3명이라 그런 것 같아요. 어차피 안 뜹니다. 예. 제발. 제발. 토게 나와라. 제발. 뜨냐? 안 떴다. 아씨. 어? 그냥 터졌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냥 똥이야. 아무것도 안 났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뭐 잔재가 나와. 아이씨. 토도군. 토도군. 아, 토도. 우리 토도군이 나왔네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그러지 마. 멈춰. 토게군, 널 갖고 싶었어. 능력 없는 나를 용서해라. 토게. 토게, 용서해라. 뭐 언젠간 뜨겠지. 통상 추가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제 통상 추가할 텀이 오긴 했어. 통상 추가해주세요. 네, 이렇게 죠고를 패봤는데요. 역시 죠고는 별거 없네요. 이제 곧 있으면 시부야 업데이트 하니까 뭐 그때 보죠. 예, 잘 만들어야 될 거야. 부탁할게. 시부야 기다려. 그럼 시부야 때 뵙겠습니다. 안녕.